취사 마차의 이용. Chuck wagon은 어, 이, 이름이다. 주어진 마차에 주어진 이름이다. 어떤 마차냐면 어, 이동 가지고 이동했던 음식이랑 어, 음식 도구들을 어, 가지고 다녔던 마차에 주어진 이름이다. 이주민들을 위해서, 여행하는 이주민, 마차 행렬로 가로질러서 대평원을, 북아메리카의 대평원을 가로질러 마차 행렬로 이동하는 이주민들을 위해서 음식이랑 음식 요리 도구 있잖아. 어, 어, 이동 가지고 이동했던 그런 마차에 주어진 이름이 chuck wagon이다. Chuck wagon은 또한 여행했다. 어, 음식을 주기 위해서 카우보이들과 이제 나무 자르는 애들, 벌목꾼들, 멀리 떨어진 지역에 있는 그 wagon은 wagon 요리사는 had, 어, had to carry 가지고 다녀야 했다. 충분한 음식을. 근데 형용사적 용법 어, 지속되는, 두 달 동안 지속될 충분한 음식. <clears throat> 뭐를 통해서? 서부 여름의 열기를 통해서 두 달 동안 지속될 충분한 음식을 가지고 다녀야 됐어, 마차에. 근데 냉장고 없이. 그러므로 신선한 야채들, 계란들은 절대 어, 운반되어질 수, 운반되어지지 않았다. 오직 마른 음식만 could last 지속될 수 있었다. 그러한 환경에서, 그러한 상황에서. 한 좋은 chuck wagon 요리사는 keep 유지할 유지한다. 어, 유지했다. 그의 카우보이들을 잘 먹게 유지했다. 어, 요리사가 요리 잘해서 잘 먹였다 이거야. 뭘로? 근데 one pot이잖아. 한 냄비잖아. 그러니까 큰 그 한 들통 같은 데에다가, 들통 스튜, 우리나라 말로 이거 국이잖아, 국. 어, 한 냄비 스튜로 어, 뭐뭇을 기반으로 한, 뭐뭇에 근거하는, 높은 칼로리 음식을 기반으로 하는, such as 콩 같은, 뭐 감자 같은, 빵이나 뭐 쌀 같은 이런 걸로, 이런 걸 기반으로 한 한 냄비 스튜로 잘 먹였다. 현대 시대에서 chuck wagon은 사용된다. 특정한 요리 대회 아니면 뭐 행사 어, 아니면 심지어 어, 말타, 어, 말 경주의 유형 알려진 chuck wagon racing으로 알려진.